비트코인 일 분 시황 시작. 비트코인은 현재 백사 점 오 케이까지 열린 대칭 하락의 압박을 받고 있는 상황이야. 그리고 일봉상 장대음봉의 중간 부분과 일봉 백이십일 선인 보라선과 오 이엠에이인 초록선이 동시에 저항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백십 케이를 넘기기 힘든 상황이라고 보면 돼. 따라서 한 파동 더 저점을 이탈할 확률이 높다고 보고 있고, 좀 올라와 준다 싶으면 숏을 치는 게 유리한 장이라고 보고 있어. 만약에 기적적으로 백십 케이 상방 돌파가 나온다고 해도 일봉 장대음봉의 시가와 삼십 이엠에이인 분홍선과 매물대 동시저항으로 인해 백십이 점 오 케이를 뚫지 못하고 막힌다고 봐. 따라서 여기서 막히든 좀 더 올라와서 막히든 공통적으로 저점을 깨러 간다는 입장이고, 결국에는 백사 점 오 케이 부근까지 도달할 거라고 봐. 즉 현재 장은 좀 올라온다 싶으면 숏 버튼만 눌러도 살려줄 확률이 높고 수익을 낼 확률이 더 높다는 거야. 일 분 시황 마음에 들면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만들 수 있게 구독, 좋아요, 댓글로 알려주세요. 하루 두 번 타점 받아보고 싶으시거나 일 대일 코인 상담과 실시간 도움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